십이월 십육일 토요일입니다. 성탄절이 점점 다가옵니다. 아기 예수로 오신 예수님을 맞이하는 대림절기를 은혜 가운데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한 주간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고 내일도 복된 주일 보내시기 바랍니다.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잠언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선물한다고 거짓 자랑하는 자는 비 없는 구름과 바람 같으니라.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너는 꿀을 보거든 족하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 같으니라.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으니라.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주시리라. 북풍이 비를 일으킴 같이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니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아멘. 선의로 행한 행동이 상대방에게 좋지 않게 받아들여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기 중심적 사고를 따른 행동인 경우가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러하듯이 이웃사랑을 위해 자신을 낮추고 자기 중심적 사고에서 벗어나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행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먼저 이웃의 마음과 상황을 공감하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다는 말씀은 이웃의 상황에 공감하는 것이 이웃사랑의 기본임을 교훈합니다. 사랑은 이웃을 배려하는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의미이죠.
이웃이 슬픔에 쌓여 있는데 자신의 기분이 좋다고 그 앞에서 노래를 부르는 것은 배려가 없는 것이고 사랑을 실천할 능력이 부족한 것입니다. 자신의 기분과 처지가 아니라 타인의 기분과 처지를 헤아리고 그의 마음을 공감하는 것이 사랑을 실천하는 동력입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우는 것이 사랑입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인 우리의 처지를 공감하셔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고 죽음의 자리까지 스스로 낮아지신 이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인 우리의 비참한 처지와 아픔을 공감하지 않으셨다면 하늘 보좌 영광의 자리에 그대로 머무셨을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 타인의 마음과 처지를 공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이웃의 필요를 채워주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도 자신을 선대한 사람에게 은혜를 갚는 것은 마땅한 도리로 여겨집니다. 반면 원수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보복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덕을 베푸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원수에게도 은혜를 베풀 것을 명령하십니다. 원수가 배고파하면 먹을 것을 주고 목말라 하면 마실 것을 주며 추위에 떨고 있거든 따뜻하게 해주라고 말씀합니다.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은 화로 머리에 이고 다니는 당시의 문화적 배경에서 나온 말입니다. 원수의 고통을 즐기지 말고 적극적으로 그의 필요를 채워주는 사랑을 실천하라는 말씀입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생명을 죄인을 위한 대속제물로 내어주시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원수라 할지라도 그의 고통을 공감할 뿐 아니라 그 고통을 해소해 주기 위해 자신의 것을 내어줌으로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선행을 갚아주시는 하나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웃에게 사랑을 행하고 자신을 희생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그 선행에 대해 보응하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갚을 것이 없는 가난하고 약한 자를 도와주고 돌봐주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잠시 문제가 생겨서 도움을 받았는데 갚을 능력이 되어 도로 갚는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거래가 됩니다. 죄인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희생은 전적으로 무능하고 갚을 길 없는 약한 자들에 대한 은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지극히 작은 자에게 베푼 선행과 사랑을 곧 당신께 한 것으로 여기십니다.
이웃의 필요를 채우는 성도의 희생적인 사랑이 자신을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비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상을 소망하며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이웃에게 실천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증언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 속에 이웃사랑의 방법과 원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사랑을 본받아 이웃의 마음을 공감하고 필요를 채워줌으로 이웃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 힘이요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오니 하루 종일 말씀의 인도함을 받게 하시옵소서. 나 중심이 아닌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